大家好, 여러분 안녕하세요. 에이치에스케이는 역시 리우 에이치에스케이죠. 자, 오급 쓰기 일 부분 만점에 도전하는 기출 응용 문제 풀이 시간입니다. 와, 자, 여러분들 일단 어, 제시된 문제를 한번 풀어보세요. 화면에 잠깐 멈추시고 정답을 머리로라도 어, 쓰지 못하면 머리로라도 먼저 어, 보시기 바랍니다. 자, 문제 풀어보셨죠? 그냥 들으면 어, 도움 별로 안 됩니다. 여러분들 한번 먼저 고민해봐야죠. 자, 제시된 단어들 보면요. 成为. 자, 이건 뭡니까? 뭐뭐가 되다. 동사고 如何는 如何는 첫 번째는 怎么가 있죠. 怎么라는 건 결국 부사라는 뜻이고 怎么样 어떠하다라는 怎么样이 있죠. 그러면 이거는 술어라는 뜻입니다. 동사 술어나 마찬가지죠. 그러니까 부사어냐 술어냐 그걸 고르는 건데 대부분 일 번 용법이 중요하고요. 工程师 엔지니어 기사죠. 이것도 많이 나오는 단어고 一名은 수량이니까 一名工程师겠죠. 그 다음에 游戏开发 게임 개발이죠. 游戏开发 게임 개발 하나의 명사화 된 거예요. 그래서 여기서는 어, 어법보다는 어휘, 여기서는 이제 如何라는 단어가 중요한 거고 일단은 동사 목적어는 成为工程师가 되겠죠. 成为의 목적어는 工程师인데 보통은 수량을 먼저 던져주고 一名什么什么的 그 다음에 명사 이렇게 걸리거든요. 근데 이 的자가 없죠. 예, 的자가 지금 생략돼 있는 어, 왜냐면은 그만큼 결합력이 강한 거죠. 游戏开发工程师. 그래서 一名 예, 지금 이게 생략이 돼 있는 거죠. 그래서 一名游戏开发工程师 이거는 하나의 뭐가 됩니까? 이 명사, 그러니까 어휘 테스트 한 거예요. 그래서 여기서 주어는 없고요. 주어는 지금 없고 예, 동사 목적어인데요. 어, 여기서 동사는 成为죠. 그리고 어, 一名游戏开发工程师가 목적어가 되겠죠. 그리고 如何는 여기 들어가야 됩니까? 주어가 없는 문장입니다. 의미상 如何成为一名游戏开发工程师 물음표. 아이비티는 어차피 드래그를 하면 문장 번호 없습니다. 피피티만 물음표를 써주고 정 모르겠으면 아예 문장부 안 써도 감점 요인은 아닙니다. 자, 그럼 정답을 한번 보면서 다시 설명을 해드리겠습니다. 아. 자, 어, 如何成为一名游戏开发工程师 하고 질문을 하는 거예요. 어떻게 되냐 이거죠. 어, 如何成为 어떻게 되죠? 어, 游戏一名游戏开发工程师.
어, 이 게임 개발 엔지니어, 게임 개발 어, 뭐라고 해야 되죠? 프로그래머. 우리는 프로그래머라고 하는데 얘네들은 工程师라고 하는 거죠. 게임 개발자, 게임 개발자, 게임 개발 프로그래머 工程师가 어떻게 되는 거죠? 이렇게 물어봐요. 如何成为一名游戏开发工程师?如何成为一名游戏开发工程师? 자, 여러분들 어, 열 번 이상 반복해서 음, 읽어줘야 되겠네요. 응? 음, 질문하는 겁니다. 그래서 앞에 주어 없이 그냥 이렇게 응? 음, 된 거죠. 자, 여러분들 어, 살짝 어, 어법이라기보다는 어휘 테스트한 문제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복습 철저히 하시고, 자, 영상은 여러분들이 많이 많이 친구들과 공유해 주시고, 어, 分享分享 알겠죠? 어, 点赞点赞 좋아요, 点赞点赞分享 해주세요. 分享 공유해 주세요. 우리 어, 다음 시간에 다른 문제로 찾아뵙겠습니다. 再见.